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동국대학교 이제 입결도 분석을 해서 지금 영상이 올라가고, 이 종합전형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그러면 이제 종합전형의 이 생활기록부는 도대체 어떻게 분석을 하는 거냐? 뭐 이제 기존에는 이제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는 이제 생활기록부를 정말 소위 얘기하는 이제 수작업을 했었죠. 실제로 보고 내용들의 지문들을 다 따가지고 이게 어떤 식의 이제 뭐 학업이냐, 뭐 진로냐, 공동체냐 이런 부분에 어떻게 매칭이 되느냐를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는 어떤 노하우들 아니면 뭐 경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기존의 수작업 중심으로 해서 이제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했다라고 하면은, 최근에는 뭐 지금 보시듯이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뭐 ChatGPT도 그렇고 이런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객관적인 어떤 데이터 분석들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최근에 트렌드인데, 저도 이제 생활기록부 분석에 대해서는 이제 한 1년 전부터 좀 많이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런 AI 기능을 이제 제가 입시 컨설팅을 할 때 참고 자료로 쓸 수 있게 활용도를 높여가고 있는 중인데, 오늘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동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생활기록부 분석 이 시연 방송을 뭐 간단하게 한번 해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동국대학교의 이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 제가 세부사항 및 근거 사례에서 좀 설명해줘 라고 이제 치면 이제 이미 몇 개의 입력 값을 넣어놨어요. 제가 이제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뭐 프롬프트 기준하는 입력 값들을 넣어서 그걸 기반으로 이제 분석을 할 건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떤 식의 이제 평가 체계를 갖고 있는지를 뭐 간략하게나마 한번 보시는 게 좋으니까. 노트북이 좀 오래돼서 조금 오래 걸립니다. <laughs> 하지만 뭐 제 나름대로 이제 해놓은 거니까 조금 인내심을 가지시고, 아마 영상은 굉장히 좀 빨리 좀 돌아갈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동국대학교는 이제 학업 역량이 30%, 전공적합성 50%, 그리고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이 20% 반영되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방식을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해서 그대로 한번 제가 적용하는 이 시험 방송을 하는 거니까요. 실제로 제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는 물론 각 학교별 매칭도 하지만 전체적인 생기부 내용을 일단 분석을 하고 그 이후에 뭐 지원하려고 생각하는 학교들에 대해서 매칭들을 하거든요. 일단은 평가 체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학업, 전공적합성, 이성 및 사회성이라고 하는 요 세 가지 요소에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세부 평가, 평가 기준으로 이제 판단을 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실제로 한번 보죠. 제가 이제 몇 가지 샘플들을 갖고 왔는데, 이제 그 중에서 우선 뭐 상경계열 친구 샘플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친구는 일단은 그래도 참고하셔야 되니까 제가 이 사이드바는 좀 넣어놓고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생활기록부입니다. 일단은 개인적인 내용들을 제가 다 제외했고요. 생기부 내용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좀 잘 보실 수 있게 이 내용들을 이제 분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한번 보죠. 어떤 식으로 이제 체크를 하는지.
최대한 그래도 최대한 시뮬레이션 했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정확도를 높이려고 좀 많은 좀 고민을 하고 이런 식의 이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100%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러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이제 상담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으로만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맞네 틀리네 뭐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은 더 어마어마하게 수준 높은 어떤 뭐 프로그램 만드실 수도 있는 건데 제가 아직 그 정도 실력은 안 되지만 제 나름대로의 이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이렇게 보는데, 지금 이 제2고 학생, 경영학과 희망하는 학생은 학업 역량, 뭐 전공 적합성에서 이제 각각의 제가 생각하는 이제 산출 점수 기준들이 있어요. 평가 및 내용의 근거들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현재 100점 기준에서 57점. 예, 좀 많이 부족하다. 왜냐면 전공 활동 봤을 때도 주제는 있는데 활동 구조와 이런 게 너무 부족하고요. 결과물 기준 했을 때도 좀 완성도 있는 결과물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반적인 생활기록부들을 봤을 때 본인들은 되게 열심히 했다고 할 수 있지만 과연 대학들이 그런 부분에서 아 이거 진짜 열심히 한 걸로 인정해 줄 거냐는 또 별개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동국대학교 두드림을 썼을 때 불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다만 아직 3학년 1학기 과정에 대해서 혹시라도 보완이 가능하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해서 조금 더 합격 가능성을 높이자. 이러한 이제 제안까지는 할 수 있게 제가 이제 좀 만들어 놨고요. 뭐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더 할 수 있지만 뭐 그런 내용들을 오늘 보여드리는 건 아니니까. 그럼 이제 또 하나 다른 좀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이제 교육계열, 예, 교육계열 친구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서 교육계열 친구 건 생기부 내용도 뭐 간략하게나마 한번 볼 수 있다고 하면 보시면 좋잖아요. 예, 일단 개인적인 사항은 다 지웠습니다. 개인적인 사항을 지웠고 일단은 PDF 파일로 주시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사진이나 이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정확하게는 PDF 파일이나 아니면은 예, 뭐 본인이 이제 뭐 워드를 쳐서 주시는 내용들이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다. 뭐 그래서 이런 친구의 지금 이제 생기부를 놓고 이 친구는 이제 교육학과. 지금 보시는 이 샘플들은요, 실제로 이제 작년에 이제 수시 전형을 썼던 친구들의 샘플입니다. 그래서 그냥 올해 거는 아직 2학년 거까지밖에 되어 있지 않잖아요. 3학년 1학기 거까지에 대한 값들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돌리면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샘플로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학업 역량 좋네요. 13, 12점. 점수 포인트 좀 많이 얻었었고, 전공적합성에서 전공 수학 역량, 직접 이수는 없지만 예, 사회과학 중심 과목, 심화 수준 토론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전공 관심도도 꽤 좋고요. 인성 및 사회성인 부분에서도 주로 경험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 총점 기준하면 100점 기준했을 때 73점. 탐색 흐름이 좋아서 실질적으로는 도전 가능성, 합격 가능성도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충분히 보여지는 친구로 일단은 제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완이 되면 뭐 더 좋지 않나. 근데 뭐 이거는 실제로는 작년 친구들은 이걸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만약 올해 상담하는 친구들, 특히 2학년까지만의 생활기록부가 있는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3학년의 어떤 그 활동까지도 제한을 드릴 수는 있다. 물론 그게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좀 더 하면 좋지 않나. 물론 아직은 챗GPT가 아주 완벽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얘기하는 제한 내용 중에서 좀 말이 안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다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이제 수정 보완해서 말씀을 드리죠. 대신 학부모님들, 학생들이 자신에 대한 생활기록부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어떤 근거를 갖고 평가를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각 학교별로 만약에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나 세부사항이 틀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지금 분석을 해서 정리를 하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급적이면 학교별로 제가 따로따로 세팅을 해서 그 부분에서 이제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데이터 값과 자료들이 들어가고 생활기록부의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그 안에서도 이 친구들은 이제 비교해서 누구의 생활기록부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지도 판단해 줄 수는 있어요. 대신 올해 아직 이제 고3 학생들 상담을 제가 아주 많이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현재 갖고 있는 샘플들이 많지 않고 아직 그 미완성된 샘플 갖고 말씀을 드리면 좀 어려워서 작년에 아무튼 갖고 있었던 샘플들을 통해서 지금 이제 좀 설명을 드리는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좀 좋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샘플 중에서 자연계열의 괜찮은 친구들 샘플들이 PDF 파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거는 좀 보완을 해서 제가 차후에 뭐 다른 학교 할 때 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입시뷰 컨설팅에서는 생활기록부에 대해서는 뭐 이런 근거를 가지고 소위 얘기하는 이제 상담을 해드린다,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도 해서 분석을 해서 그 어떤 생활기록부에 대한 그 내용들에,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을 해서 생활기록부에 대한 어떤 어느 정도가 잘 되어 있는지, 내 생활기록부에 대한 어떤 비교 우위를 어떻게 갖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평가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제가 뭐 이게 잘 있습니다, 없습니다 얘기하면 속된 얘기가 너무 사짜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설명할 때 이런 AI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 값을 또 보여드리면 또 이런 부분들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이게 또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이렇게 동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두드림 전형의 평가 요소를 기반으로 한 학생부 종합전형 매칭하는 시험 방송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학교들에 대한 시험 방송을 뭐 한두 건씩은 조금씩 보여드릴까 해요. 그래서 뭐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기 좀 어렵지만 이렇게도 판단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은 내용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그러면 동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생활기록부 매칭하는 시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